어려분 단체방에 죄송하지만 글 하나만 적겠습니다.
안녕 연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맘 먹고 용기 내어봐. 매일매일 버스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댔고 동아리랑 활동했어도 너만 보이고 너 생각만 나고 지난 삼월부터 계속 그랬어. 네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네 맘이 아파 울 때 내 맘도 너무 아팠지만 내심 좋은 맘도 있었어. 이런 내 맘을 어떻게 말할지 고민하다가 정말 인생에서 제일 크게 용기 내어 세상에서 제일 멋지게 멋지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너한테 고백해주고 싶었어. 사랑하는 연님, 내 여자가 돼줄래? 아니 나만의 태양이 되어줄래? 난 너의 달님이 될게. 내일 세 시 반에 너 수업 마치고 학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 너를 사랑하는 윤희가.
과대녀 김연님이 퇴장했습니다.
이제 누가 공지해주냐.